불카모스 등장과 동시에 준전포급 취급받은 개쩌는 일반몬이다. 말 그대로 전국민 상대로 사기극을 펼쳤다. 지하 깊은 곳에서 심볼로 등장하는데 그전까지 심볼이라고 하면 보글버렌지나 마냥 마을 쓰레기장에서 음스 뜯어먹거나 라프라스 탱탱길 마냥 살아갈 의욕 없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게 전부였다. 근데 이놈은 고대 의성 최심부에서 왕좌에 앉아있으며 전용기인 불꽃춤도 그냥 고랩도 아니고 푸른 불꽃 내경마냥 말렙 찍어야 배우기에 대놓고 전설이라고 홍보하고 다닌다. 등장부금 듣기 전에는 진짜 전설인 줄 알았다. 심지어 성능도 압도적으로 강한데 세상 깔끔한 분배는 둘째치고 한번 빙글 돌면 화염방사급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 확률로 특공뻥이 달려있는 개쩌는 전용기 불꽃춤 영상에 speed up 붙은 지오 컨트롤급 기술이며 벌레의 유일한 희망 나비춤은 물론 유구한 포켓몬이 가위바위보 전통을 깨고 불꽃 타입임에도 불기술기 가드레인을 배워 나방 잡으려 나오는 물땅 바위 상대로 비견 먹이며 상성 역전 가능하다. 스킬 세트마저 벨붕이라 전 세대 통틀어 안 쓰는 세대가 단 하나밖에 없었는데 바로 육 세대의 미친새가 질풍 날개 받고 브레이브버드 쏴대는데 맞으면 그 즉시 명치호로 화당하고 미친새 잡으려고던 새도 스텔스록에 스플댐 쳐맞고 피반 날아갔다. 하지만 그 외 세대는 전부 평균 이상이었다. 등장 세대 땐 근본 전개 조합 샤액불이 핵심원으로 샤로다가 벽 깔고 엑스라이즈가 못 잡는 강철 물리막이 특히 너트령 무장조를 즉시 연소시켰다. 칠 세대 때는 비교적 애매한 딜이던 기가드레인을 풀제트로 만들어 깜짝 상성 역전이 가능하였으며 팔 세대 땐 다이제트 때문에 못쓰는 듯 싶었으나 본인이 직접 퍼품 쓰며 다이제트 난사하는 모순을 보여준다. 구 세대 와서도 폼 절대 안 뒤지는데 나비춤 sweeper로서 알차게 사용되다 천진 때문에 세상 모든 랭어몬이 숨을 거두게 되자 안경 끼고서 라우드본 앞에서 불물풀 테라로 가위바위보 걸더니 거의 모든 대면을 이기게 된다. 결국 십억 년쯤 지난 미래에서도 엠디씨 성능을 버리지 못하는데 자석 타입으로도 사용하기 꺼려지며 약점만 추가되는 버러지 타입 벌레를 드디어 버렸다. 기존 불카모스에서 물레를 깎은 대신 특공 스피드에 터보 엔진 달아둔 경량화 버전으로 불카모스 전매 특허인 안경 불꽃춤 난사를 손민수 쳐버리면 더 높은 딜을 뽑아낸다. 특공단 일랭이라도 허용하는 순간 태양신 헬리오스 빙 의해 피부 새까맣게 타버린 아프리카 원주민의 심정이 이해가 간다. 인종차별이 아니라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언급된 내용이다. 오해 마라. 자석 오물 위브는 나오자마자 깽판치던 페어리 타입 저격용으로 사용되는데 날치 못 따라 큐 위의는 못 잡는 마릴리에게 사용하면 포름알데히드 청산가리 수염 골고루 섞어 사약 만들어 오션 월드 열어버린다. 헤테라 한사 흉수나 마귀들 머리채 잡고 파도 나오는 곳 바로 앞에 튜브 떼고 밀어버린다.
여기에 기가드레인을 계승하는 에너지볼을 받았는데 피 쪽쪽은 없어졌지만 특방떨이 생겨나 이에 막으러 나오는 천진어서마저 돌파가 가능하다. 간혹 오버히트 들고 나오는 안경동나방이 나오는데 열교환 터뜨릴 틈도 없이 드닐레이브 연소시키는 깜짝킬 형태니 항상 주의하도록 하자. 단점이라면 우선 타입의 변화인데 비교적 덜 메이저한 바위 레벨에서 땅 레벨로 바뀌었다. 이번 세대 랭겜 꼬라지를 보면 망나뇽 딩노 서든일 콜로한카둥 배울 수 있는 애들은 싹 다 배우고 다니는 지진의존 제가동나방에게 매우 위협적인데 지진인지 노가드 땅가르기인지 구분이 안된다. 또한 벌레 타입을 버린 건 좋긴 한데 나비춤까지 같이 버렸다. 업보 청산도 이딴 청산이 없다. 때문에 불카모스처럼 랭업 스윕하기에 부족함이 생기며 불꽃춤 냉업 잘 터지면 되긴 한데 중요할 때 안 터지고 겜 다 끝나갈 때나 뒤지기 직전에 개좆같이 터지기 때문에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다. 또한 패러독스 위의라는 비아냥 들어먹을 정도로 분배부터 빼다 박았는데 특성 재앙의 구슬 하나 없다고 드리반 쪼가리나 여아판이나 보급형으로 인식되었다. 다만 솔직히 말하면 나비춤 빼면 전부 억가가 맞다. 땅레벨은 풀테라로 막아버리며 그 상태로 에너지볼 쓰면 그대로 산화당한다. 또한 위의와는 시간이 지날수록 대립 구도를 이루는데 동일한 조건 아래서 위의 딜이 더 센 거지. 특공조종 형태의 겁쟁이 동나방은 부스트 에너지로 스피드를 올리는데 이거 하나 덕분에 상위권에 랭크된 거의 모든 포켓몬을 추월해버리는 터보 엔진 형태가 대중화되어 차별화가 가능하다. 아까 말했듯이 마릴리나 날치모 잡으려 들 때 위의보다 동나방이 훨씬 강력하다. 다만 딱 하나, 쿼크 차지 조건이 일렉트릭 필드고 고대 활성 조건이 쾌청인데 이 두 개가 바뀌었다면 쾌청 아래 동나방은 스피드나 화력 모두 위의보다 강해지는 미친놈이 될 수 있었을 듯 했는데 약간 아쉽다. 마지막으로 땅개나리인데 이 새끼는 그냥 불카모스가 아니다. 특수형도 아니고 스피드도 낮고 불카모스에서 불도 없으며 나방도 아니다. 그냥 다른 포켓몬이라고 보는 게 맞다. 소개팅할 때 불카모스라 하고 실제로 만나면 고소당할 새끼인데 원종과 비교해서 스피드도 낮고 공격지향적인 종족값으로 바뀌었으며 사실 그냥 애초에 분배에서부터 망캐향이 솔솔 난다. 심지어 이 새끼 불꽃벌레에서 불꽃만 떼간 동나방과 다르게 내가 녹아버렸는지 벌레를 떼가버렸다. 심지어 급닥으로 가지고 간 게 비행랩에 들어가는 격투벌레 타입이다. 페로코체 메시붕 약점 꼬라지 보면 뭔 꼴이 날지 안 봐도 비디오다. 페로코체는 초초초고 스피서테커, 메시붕은 특번흡표를 통한 벌크업 딜러로 자리매김하였는데 이 새끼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벌크업과 아침 햇살을 동시에 배우는 데다 지진도 배우고 자속 유턴으로 대면 조작까지 가능한데 비교적 비슷한 메시붕도 마이너 포켓몬으로 추락하였으며 같은 역할 수행하는 저승가숭이라는 형태 예측도 안되고 돌파력도 상당한 상위 호환 두고 이 새끼 쓸 이유가 없다. 스피드가 너무 낮아 하는 행동마다 전부 읽히며 플레어 드라이브를 배울 수 있긴 한데 강철 얼음은 격투로도 뚫리기에 채용 가치가 없다. 그나마 얘가 메시붕보다 나은 게 이번 환경에서 비행 찾기가 어렵다. 미친새도 없고 메만다도 없고 망재앙 더블윙 뺏기고 다이제트도 없어 불꽃 별이 앞에서 광대짓하는 거 아니면 못쓸 상성은 아니다. 또한 뜬금없이 만나자마자를 배운다. 이게 유일한 이 녀석의 존재의 의의다. 머리 튀기고 등장하자마자 벌레 테라한 다음 만나자마자 져버리면 웬만한 어태커들은 픽픽 쓰러지게 된다. 벌레 타입 타점이 악의적으로 쓰레기지만 거의 유일한 약점인 악타입 상대로 강하다는 점이 있어 사흉수 상대로 높은 승률을 가져온다. 근데 이렇게 한 번 들이대면 그 다음 턴부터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머리 튀긴 상태로 만나자마자 써버리니 쓸 기술이 없어 교체가 강요된다. 유통기한이 한 턴 만에 오는데 세상 어떤 음식물이 제작 즉시 안 먹으면 썩은 내가 풀풀 풍기나 싶은데 이 새끼가 딱 끝짝이다. 부스트 에너지와는 덜 떨어진 궁합을 자랑하는 데다 한 번에 못 잡으면 오히려 기점 잡힌다. 또한 시즌 초반에 연구가 활발하던 시절 하도 이 새끼가 필드에 나오자마자 만나자마자 박아대 대부분의 유저들이 엑스라이즈나 엑스레그와 함께 조심순위 첫 번째로 여기게 되어 바로 벌레 반감 일곱 타입 중 하나 골라서 꺼내들면 막히게 된다. 결정력이 높다고 생각했으나 결국 생구 껴야 하고 그따구로 쓸 거면 노말테라 망나뇽 머리띠 신속보다 못하다. 차라리 망나뇽 쓰자. 결국 사용률 칠십이 위 찍고 세상과 작별한다.